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시영 교수입니다. 예, 벌써 열아홉 번째 강의인데요. 오늘도 시효 중단, 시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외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은데 기술적인 세세한 부분들이 있어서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시효에 관한 규정은 우리 민법에만 필요한 게 아니라 예, 모든 법에 다 이 민법 규정이 그대로 갖다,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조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같이 보도록 하죠. 오늘은 소멸시효의 중단과 관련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멸시효의 중단이다라는, 소멸시효의 중단. 소멸시효의 중단이라는, 시효의 중단이라는 것은 우리 민법은 어, 세 가지를 규정하고 있죠. 하나는 어, 청구, 어, 다시 말해서 권리를 행사한다라는 거죠. 채권자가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예, 압류나, 압류나 가압류, 가처분, 이렇게 세 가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가압류나 가처분. 에, 다시 말해서 이게 집행부, 집행이나 보존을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에, 승인에 대해서 어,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구는, 청구는 두 가지 유형이 있겠죠. 하나는 재판을 통해서, 재판을 통해서 행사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재판 외에서 행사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재판 외에서 행사하는 것을 우리가 법률 용어로 최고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 최고라는 말은 우리가 법을 전공하는 사람들만 쓰고 있는 용어지 일반인들은 잘 안 쓰는 용어죠. 그러니까 일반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최고라는 개념을 독촉으로 이해하면 비슷한 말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민법은 이 민법 개정위원회에서 최고를 독촉으로 이렇게 용어를 써서 일반인들도 이해할 수 있게 만들자라고 해서 독촉이라는 용어로 바꾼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고를 독촉으로 이해하면 되, 됩니다. 그러니까 재판상 청구하기 때문에 재판 통상의 경우에는 소장을 제출함으로써 소장을 제출함으로써 재판상 청구를 하겠죠. 그러니까 이 소장과 동일한 의미가 있는, 예를 들어서 지급명령 신청이라든지 지급명령을 신청하는 거라든지, 또는 에, 뭐요 화해 신청, 제소전 화해 신청을 한다든지, 에, 또는 임의 출석이라는 게 있는데, 에, 이 임의 출석은 이게 뭐지? 할 수도 있는데, 임의 출석이라는 것은 소액사건 심판법에 의해 가지고 소액, 지금 삼천만 원까지가 소액인데요. 그 소액 심판법에 의해서 어, 소장을 제출하지 않고 두 사람이 법정에 나갑니다. 소액을 이천만 원, 예를 들어 주고받을 채권자, 채무자가 법정에 나가서 임의로 출석해서 바로 에, 판결을 받는 그런 제도가 임의출석이니까 이 소장하고 소장을 제출하는 거하고 같은 구조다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 외에 이제 뭐 많이 있겠죠. 하여튼, 그리고 여기서 기억을 해둬야 될 것은 재판에 응소하는 경우도, 응소하는 경우도 어, 재판상 청구에 들어갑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를 들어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이 들어왔었을 때 어, 채권자가 어, 채권을 행사한다 이런 그 경우죠. 무슨 소리냐? 채권이 존재한다 라고 주장을 하게 되면 그 응수하는 경우에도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형사재판이나 형사재판이나 또는 행정재판, 형사재판이나 행정재판이나 어, 또는 에, 그 수사받을 때 검사나 경찰 앞에서 이런 형사재판이나 행정재판이나 수사 과정에서 나는 이런 권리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경우는 권리의 재판상 청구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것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최고, 이 최고는 뭐 돈이야 마음 먹으면 뭐 매일 가서 한 시간마다 돈을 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 최고가 의미를 갖는 것은 어떤 경우냐니까 시효 만료일, 시효 만료일로부터 육 개월 전에, 시효 만료일로부터 육 개월 전에 한 마지막 최고만 의미를 갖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시효가 십 년짜리인데 한 구 년, 구 년 십 개월쯤 돼서, 구 년 십 개월쯤 돼서 이때 마지막으로 최고를 했어요. 돈 갚아 라고 최고를 했단 말이죠. 그러면 채무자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어, 알았습니다. 곧 며칠 내로 뭐 몇 달 안으로 갚을게요 라고 하고, 그러면 당사자가 그, 그 말을 믿고 두 달을 허송세월 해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는 딱 십 년이 되니까 그때 가서 채무자가 메롱 그러면서 나 돈 못 갚아. 시효가 완성됐으니까 못 갚아라고 하면 기다려준 것이 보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 최고한 걸로부터 육 개월, 마지막 최고를 한 것부터 육 개월 해두면 실제로는 시효가 어떻게 됩니까? 십 년 사 개월로 늘어나죠. 이때 이와 같이 마지막 최고를 하고 이 육 개월 기간 동안에 뭐 하냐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저기서 어, 재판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기간을 주겠, 여유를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최고는 평소의 최고는 별 의미가 없어요. 소멸시효 기간에 내에서 뭐, 뭐 일 년 전에 백 번, 천 번을 해도 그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게 시효 최고는 마지막 시효 기간이 종료되기 육 개월 이전에 한 것으로 해서 이 육 개월 기간이 연장돼서 경우에 따라서는 맥시멈으로 하면 십 년 육 개월로 늘어나겠죠. 그런 경우에 의미가 있는 것이다라는 것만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최고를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압류와 가압류, 가처분입니다. 압류와 가압류. 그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압류가 뭐냐? <laughs> 라고 물어보면 압류가 압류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laughs> 압류가 압류다. 근데 우리가 이, 이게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배워봅시다. 보면 보통의 경우는, 보통의 경우는 어, 여기 채권이 존재합니다. 채권이 있어요. 그러나 이 채권에 대해서는 예, 다툼이 있다라는 거죠. 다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툼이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판결을 통해서, 판결을 통해서 확정이 됩니다. 그래서 채권의, 채권이 확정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채권이 확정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판결을 통해서 확정이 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예, 담보권을 통해서 확보되는 방법이 있고 그래요. 그죠? 담보권이 설정되어 있으면 바로 소송 없이 바로 집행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판결을 받게 되면 이것을 집행권원이라고 합니다. 집행권원이라고 하죠. 다시 말해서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는 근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판결과 담보권이 있는 경우에는 바로 압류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 압류라는 말 속에는 그 앞에 한 말이 생략되어 있는데 그 말이 뭐냐니까 본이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담보권이 있든지 담보권이 없으면 판결을, 아까 말한 판결은 이제 여기 다 이런 것들이 판결문과 동일한 집행권원이 되니까 그런 것들에 의해서 바로 압류가 들어갑니다. 이 압류는 무슨, 무슨 말이냐니까 재산 처분을 금지시키는, 재산 처분을 금지시키겠다는 거예요. 압류는 스톱의 의미가 있어요. 스톱. 너 채무자라 하여금 너 재산 가지고 있는데 그 재산을 처분하지 마 하고 이렇게 홀딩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압류가 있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이 곧바로 강제 경, 경매 개시에 들어가는 거죠. 강제 경매 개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경매 절차가 진행이 되니까 이런 경우를 우리가 압류라고 하죠. 그리고 가압류는 뭐죠? 가압류, 가압류라는 것은 가압류가 뭐냐? <laughs> 하고 막 물어보면 대답을 못해요. 가압류가 뭐냐? 어, 가압류가 뭐죠, 여러분? 이 가압류라는 것은 이 금전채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하는 보존처분입니다. 이게 이제 가압류를 우리가 보존처분이라고 하죠. 가압류를 보존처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금전, 그러니까 저당권이 설정되어 있거나 담보권이 설정되어 있거나 판결문이 있으면 가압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승소 판결문에 담보권이 없거나, 담보권이 없거나 집행권한이 없을 때 재산을 빼돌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보존을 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 가압류니까 이 금전채권의, 금전채권의 확보의 의미가 있어요. 이, 그러면 금전채권 확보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금, 압류를 하게 되면 당, 당연히 목적물이 있겠죠. 이 목적물, 가압류한 목적물이 있을 것입니다. 이 목적물에 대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집행권원을 확보하게 되고 승소 판결을 받는다라는 거죠. 집행권원을 확보하게 되고 이 집행권원에 의해서 아까 말씀드린 경매를 진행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뭐가 나오죠? 매각대금이 나오겠죠. 그죠? 매각대금이 나오고 매각대금이 나오면 이것으로 뭐냐니까 어, 배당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압류의 최종적인 목적은 이 지금 이 아파트를 가압류했는데 가, 아파트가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파트가 목적이 아니고 이 아파트를 나중에 승소 판결을 받아서 경매를 해서 그 아파트를 판 돈이 나올 테고 그 돈을 받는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가압류는. 아시겠죠? 가압류의 목적은 돈을 받는 것에 있지 이 목적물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처분이라는 것은 가처분이라는 것은 이 계쟁물, 이제 그냥 우리끼리 쓰는 말, 요즘에 풀어 써서 뭐 다툼이 있는 목적물 그런 말을 또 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아파트를 매수를 했어요. 내가 아파트를 매수했으니까 그 아파트가 목적이라는 거죠. 이것이 다시 말해서 이 목적물 자체가, 이 계쟁물 자체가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계쟁물 자체가 목적. 다시 말해서 내가 그 아파트를 샀는데 그 아파트를 매도인이 다른 사람한테 팔아버리면 안 되잖아요. 이중매매가 돼갖고 다른 사람한테 팔아버리게 되면 여러분이 그 아파트를 찾아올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이 샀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목, 계쟁물 그 자체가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또 무엇을 얻죠? 집행권을 얻어야 되겠죠? 승소 판결을 받아야 할까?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소송을 제기해서 승소 판결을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이 절차는 필요가 없죠. 가, 아까 가압류는 이 경매 단계가 있었지만 집행권을 얻으면 바로 어떻게 되죠? 바로 이전 등기하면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가처분이라는 것은 역시 보존처분인데, 보존처분인데 그 계쟁물에 대해서, 다시 말해 내가 매매한 그 목적물 아파트에 대해서 가처분을 하게 되고, 가처분을 해놓고 소송을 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에 대한 승소 판결을 받으면 그 판결문에 의해서 곧바로 그 목적물, 그러니까 이 경우는 바로 그 목적물을 찾아오는 것이죠. 이것이 가처분이다라는 거죠. 가압류와 가처분의 근본적인 차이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압류와 가처분이 되어 있으면, 가압류와 가처분이 되어 있으면 어, 시효가 어, 중단된다라는 것입니다. 왜? 다시 말해서 이런, 이런, 이런 절차를 밟으려는, 이런 절차를 밟으려는 액션을 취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나 궁금한 것이, 가압류를 하고 십 년이 지났어요. 가압류를 하고 십 년이 지났어요. 가처분을 하고도 십 년이 지났어요. 그러면 어, 십 년이 지났으니까 금전채권이 시효에 걸리나? 이런 얘기죠. 돈 천만 원을 받으려고 가압류를 했는데 돈을 안 받고 소송을 안 하고 한 십오 년이 지나버렸어요. 그러면 피담보 채권이 소멸시효에 걸리나? 이런 의문이 생기죠. 아까 확정 판결의 경우에는 확정 판결을 받고도 십 년이 지나니까 시효가 완성돼 버렸잖아요. 그런데 우리 판례는 특이하게 가압류를 한 경우에는 십 년이 지나더라도 피담보 채권이 소멸시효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일, 피보전 채권이 소멸시효에 걸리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확정 판결보다 더 무섭습니다. 시효의 중단에서는. 시효의 중단에서는 가압류나 가처분이, 예, 확정 판결은 십 년인데 가압류는 기간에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시효가 무한정으로 확장되는 그런 의미를 갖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승인은, 승인은 말 그대로 채무를 인정하는 것이죠. 채무를 인정하는 것이 예, 승인에 관한 것이니까 예, 여기서 더 이상 깊이 있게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덩달아서 시효의 중단에 대해, 아, 시효 중단의 효과를 봅시다. 예, 잘 아시겠지만 소멸시효가 중단되면, 음, 소멸시효 그러면 우리, 근데 우리 민법은 소멸시효의 효과와 관해서 에, 시효가 완성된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시효가 완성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법조문을 보면. 그러면 시효가 완성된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 시효가 완성된다라는 게 그냥 권리가 소멸한다라고 써놨으면 좋을 텐데 권리가 소멸한다고 쓰지 않고 시효가 완, 저 뭐, 시효가 완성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해석을 둘러싸고, 예, 첫 번째 견해가 뭐냐니까 권리가 절대적으로 이 시효가 완성됐다라는 말은 권리가 절대적으로 소멸했다라는 말이다, 아, 라고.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냐면 변제와 동일한 효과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변제, 변제한 것과 동일하게 효과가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상대적 소멸설은 이 상대적 소멸설을 주장하는 입장은 말하면 채권은 존재하고 존재하고 단지 이행을 거절할 수 있을 뿐이다. 이행을, 이행 거절권, 다시 말해서 항변권이 생기는 것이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 절대적 소멸설은 채권이 사라져요. 채권이 사라져. 그런데 예, 상대적 소멸설은 채권은 존재하는데 예, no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차이가 이해가시죠? 그래서 결론부터 말하면 우리 판례는 절대적 소멸설 입장에서 시효가 완성되면 권리가 소멸한다라는 입장을 취하고 있어요. 절대적 어, 소멸설 입장을 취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문제는 여러분들이 소송을, 소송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 소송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 민법은 철저하게 변론주의가 적용이 됩니다. 변론주의. 변론주의가 적용돼요. 그래서 또 학생들한테 묻습니다. 도대체 변론이라는 게 뭐냐? 아, 변론이라는 게 뭐냐라고 물으면 대답을 못해요. 대답을. 변론이 뭐지? 막 머리만 긁적거리면서 대답을 못해요. 변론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주장하고 어, 증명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장하고 증명하는 것.
음, 주장. 주장은 주관적인 거죠. 증명은 객관적인 것입니다. 이 자기한테 유리한 소송 자료를 주장하고 증명해서 제출하는 것, 이것이 변론주의입니다. 그래서 우리 민법은, 우리 민사소송법은 각 자기 책임의 원칙에 의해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자기가 얘기하지 않는, 당사자가 얘기하지 않는 한 법원은 뭐냐니까 법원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법원은 나는 모른다 하고 아주 냉정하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법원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왜 판사가 친절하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판사는 친절할 수가 없습니다. 만일 친절하면 원고편을 들든지 피고편을 들든지 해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재판을 할 때마다 칼부림이 날 수도 있어요. 왜 저쪽 편을 드느냐라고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판사는 단순한 이 컴퓨터에 불과해요. 당, 컴퓨터에 불과하단 말이죠. 이 컴퓨터에 불과하기 때문에 컴퓨터는 뭐가 필요하죠? 입력이 필요하잖아요. 입력을 시켜주지 않으면 컴퓨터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슈퍼컴퓨터라고 하더라도 작동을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당사자가, 당사자가 이 변론주의를 통해서 입력을 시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멸시효는 이것을 주장하지 않으면, 변론 과정에서 주장하지 않으면 법원은 이것을 모른다라고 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변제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법원에서 얘기 안 하면 판사는 변제한 사실을 모르니까 돈 갚아라라고 판결하겠죠. 똑같은 맥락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에, 절대적 소멸설을 취해도 이것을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라고 주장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상대적 소멸설의 입장에서도 항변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역시 주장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별로 소송 단계에 들어와 오게 되면 절대적 소멸설이나 상대적 소멸설이나 같아져 버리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변제, 아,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라고 주장하지 않으면 이 경우에도 판사는 모르니까 돈을 갚아라라고 판결을 할 것이고, 이 경우에는 항변하지 않으니까 갚아라라고 판결할 것이고, 결국 그러니까 소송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 그렇다. 그 대원리는, 그 대원리는 변론주의에 의해서 민사소송 체계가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나머지는 뭐 여러분들이 각자 공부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소멸시효의 이제 중단에 대응해서, 그러니까 중단은 특징이 뭐죠? 에, 새롭게 다시, 그러니까 이 경과기, 경과한 기간은 제로가 되게 되고 이 소멸시효가 중단된 날로부터 다시 십 년이 진행된다라는 것이 중단이죠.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이 정지라는 것은, 정지라는 것은 일정한 기간, 보통, 예, 우리 민법은 구 년 육 개월에서 정지를 시켜버립니다. 구 년 육 개월에서 정지시켜버리고 이 남은 육 개월, 이 남은 육 개월 동안 정지돼 있다가 이 사유가 해소되면, 해소된 날로부터 나머지 이, 이 기간을 이 떼어와서 줍니다. 이 기간은 없어지고 이 기간 일 플러스 이 기간 이 플러스 해가지고 완벽한 소멸시효의 완성을 이뤄낸다라는 거죠. 이것이 정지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지와 중단의 차이 알겠죠? 중단의 차이점 알겠죠? 그럼 어떤 경우가 있냐? 예를 들어서 어, 부부 사이의 경우에 그렇습니다. 부부. 부부 사이에 돈 빌려줘 놓고 어, 십 년이 지나, 구 년 육 개월이 지났어요. 근데 부부 사이에 돈 달라고 못 하잖아요, 서로. 그러면 이혼할래? 하, 나올 테니까 말이죠. 그러니까 돈 빌려주고 구 년 육 개월 지나면 일단 여기서 스톱을 시켜버립니다. 스톱을. 그러면 이 언제가 될까요? 이혼하면 되겠죠. 이혼하면. 이혼하, 이혼하는 기간, 이것이 몇 년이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몇 년이 돼도 스톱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혼하면 그때부터 이 육 개월 이내에 이, 여기 이미 지나간 구 년 육 개월에 여기에 육 개월을 더하면 십 년이 될 테니까 그렇게 한다는 거죠. 이런 논리는 또 어디에도 있어요? 어디에도 있냐면 예를 들어서 무능력자와 법정대리인 사이에서도 그렇습니다. 무능력자와 법정대리인 사이에서. 예를 들어서 그 꼬마가 다섯 살 때 꼬마한테 그 미성년자한테 재산이 있으니까 부모가 홀랑 써버렸단 말이죠. 그리고 구 년 육 개월이 지났어요. 그러면 그, 그 미성년자는 이제 열네 살 육 개월이 됐겠죠. 정지를 시켜놓는다. 열네 살 육 개월 될 때 딱 구 년 육 개월이 됐을 때 정지를 시켜놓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미성년자가 자기 혼자서 권리, 행위 능력을 갖는 것은 만 십구 세가 돼야 되니까 그때부터 사 년 육 개월 동안 정지가 돼 있는 거죠. 사 년 육 개월 동안 정지돼 있고 다시 십구 세가 돼서 성년자가 되거나 성년자가 되면 나머지 육 개월 행사하면 되겠죠. 또 다른 경우로 법정 대리인이 없는 경우, 새로운 법정 대, 법정 대리인이 없으면 미성년자가 소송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법정 대리인이 나타나게 되면 마찬가지 이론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그냥 기억해 둬야 될 것은 천재지변의 경우는, 천재지변의 경우는 이게 구 년 육 개월이 아니고 구 년 십일 개월입니다. 구 년 십일 개월이에요. 구 년 십일 개월이고 나머지 한 달입니다. 그래서 현재 그 우리 민법 교수들이 왜 다른 것은 육 개월인데 어, 천재지변의 경우만 일 개월이냐. 그래서 이것은 법조문이 예, 서로 평등성이 없으니까 모두 구 년 육 개월로 바꾸자라고 해서 개정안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그런 과정이 있다라는 것만 예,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특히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소멸시효는 소급한다라는 거예요. 소멸시효는 언제로 소급하냐면 이 기산일로 소급합니다. 이 기산일로. 이 기산, 이 기산일로 소급해요. 그래서 원래부터 그 채권이 존재하지 않은 것으로 취급을 해버립니다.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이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에서 원금 채권이 시효에 걸리면 소멸하겠죠, 이건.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십 년 동안 이자, 십 년 동안 이자를 달라라고 하면 또 별도의 소송이 제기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원금 채권이 소멸시효에 걸리면 이자 채권도 소멸시효에 걸린다. 그렇게 원천적으로 그 권리에 대해서는 더 이상 다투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소급효를 인정하고 있다. 그래서 소멸시효는 소급효가 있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효이익은 포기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시효이익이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내가 어떻게 내 돈을 떼먹냐, 갚을게 라고 시효이익을 주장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갚은, 저, 저, 다시 그 채권은 살아난다라는 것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로 시효에 대한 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